드라마 속 조연이 주인공이 되는 시간, 해피타임 색다른 극장. 1996년에 방영된 MBC 가족 드라마 간이역. 이 시대의 국민 아버지로 불리는 박인환이 50대 가장으로 분해 말단 철도원의 삶과 애환을 보여준 드라마로 사남매와의 갈등과 화해를 통해 가족 간의 사랑과 정을 그려내 호평을 받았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로 매력 만점 계순. 천방지축 계순의 당찬 인생 개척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옛날 옛날에 아주 아름다운 나라에 미당공주가 살고 있었어요.
유치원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는 계순.
안녕하십니까? 최계순입니다.
사실 아나운서를 꿈꾸고 있던 계순은 꿈을 위해 서울행을 결심하고
강원건강정보
학교 성적은 좋군요. 이 학교는 어디 있습니까?
춘천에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나운서는커녕 방송학원의 문턱도 넘지 못한 계순. 결국 집으로 돌아오게 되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떨어진 이유는 딱 한 가지야.
그게 뭔데?
내 촌스런 이름 때문이야. 연우, 선영, 정인. 언니 오빠는 다 고상하고 예쁜데 난 계순이가 뭐냐고. 나처럼 촌스러운 이름 가진 아나운서 봤어?
야, 인석아. 그게 그래도 돈 주고 지은 거다. 제일 비싸게 주고 지은 거야.
한편 계순은 지역 유선방송국에서 일하는 소꿉친구 치수에게 방송국 일을 제안받고 얼마 후 계순은 고민 끝에 치수의 제안을 수락하기로 하는데
자, 긴장 풀고! 자, 내가 사인 주면 시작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강원건강정보의 최계순입니다.
가! 강원 건강이 아니고 강원 건강. 아나운서 되겠다는 사람의 바람이 그게 뭡니까?
죄송합니다.
이래가지고 어디 아나운서 하겠습니까? 자, 다시 시작합시다.
뭐야?
열어봐.
여행권 아니야.
그래. 비칫빛 바다와 장렬하는 태양 아래에서 환상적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3박 4일 괌 여행권이다.
이거 정말 나 주는 거야?
물론이지.
정말?
너하고 나하고 단 둘이서 신혼여행 예행 연습을 하자는 거지.
신혼여행 예행연습?
그래.
남몰래 계순을 짝사랑하고 있던 치수. 콧대 높은 계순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최계순과 양치수의 만남 15주년을 위하여.
15주년이라니?
오늘이 너하고 내가 만난 지 15주년 되는 날이야. 사랑한다, 최계순.
오늘 고마웠어. 예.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연인 사이로 발전하는데 며칠 후
네, 최계순입니다. 네.
계순은 의문의 전화 한 통을 받게 되고
어머, 정말이야? 아, 지금 어딨어? 춘천? 얼마만이야?
한 4년쯤 된 것 같은데?
어쩜 그동안 연락 한 번 안 했니?
너 나 안 좋아했잖아.
그야 그땐 괜히 한번 빼본 거지.
솔직히 말하면은 네 주위에 늘 남자들이 있는 게 싫었어. 자신이 없었던 거지 뭐.
바보같이. 요새 뭐해?
서울에서 인턴 과정 밟고 여기 대학병원에 레지던트로 왔어.
계순은 첫사랑 현기를 보며 묘한 설렘을 느끼는데
아휴, 그 장면이 환하다. 받아.
뭐야?
구스타프 말러 교향곡 제4번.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클래식인데 이 음악 들으면 네 생각이 나. 너도 한번 듣고 느껴봐. <laughs>
야, 계순아. 야, 계순아, 너 지금 뭐 듣는 거야? 어?
아,
야, 네가 웬일이냐, 이거 클래식 아니야? 어? 야, 계순아, 우리 영화 보러 가자.
영화?
그래, 강 선배가 봤는데 영화 반이 남자하고 여자하고 벗고 나온대. 끝내주게 야한 영화래.
난 됐어. 난 그런 수준 낮은 영화 안 보니까 오빠 혼자 많이 봐. 아, 핸드폰 좀 줘.
어머.
나 좀 나갔다 올게.
천사?
나 현기야. 어제 너 만나고 밤에 잠이 안 오더라.
치수는 우연히 현기의 존재를 알게 되고
생각도 떠오르.
왠지 모를 위기감을 느끼는데
어우, 일어나지, 불 나지.
계순아, 퇴근하니?
응.
그럼 나랑 같이 가자.
어디?
시민회관에서 하는 음악표 구해놨다. 브람스 교향곡 제4번 2단조를 연주한단다.
웬일이야? 에로 영화나 챙겨서 보던 사람이?
나도 수준 좀 높이기로 했다. 야, 최계순!
아는 척하지 마.
아니, 편집하느라고 잠 못 자서 그래, 어? 깜빡 좋은 거 가지고 뭘 그러냐.
좋은 거 좋아하네. 코까지 골더라. 정말 창피해 죽겠어.
너 임마 솔직히 말해봐. 아까 그 음악 들으면서 무슨 감동이라도 느꼈어? 백형기란 친구가 요즘 너한테 어떤 자극을 주고 있는지 모르지만 느끼는 대로 말하지 못하게 하는 건 사랑이 아니야. 사랑은 자기 감정에 솔직한 거라고.
끝이야? 앞으로 나은 척하지 마.
두 남자 사이에서 흔들리던 계순은 결국 치수에게 이별을 고하는데,
너 맨날 여성지만 읽지 말고 시집이나 소설도 좀 읽어라. 자, 이거 내가 좋아하는 책이야. 받아. 잠깐만, 내가 볼 책도 몇 권 골라야 돼.
꼭 비싼 원피스 사달래야지.
야, 이거 봐봐. 되게 웃긴다. 짱구가 <laughs>
계순은 현기와 함께하면 할수록 치수와의 행복했던 기억들이 떠오르고
내 대신 자기가 뼈 물고.
무슨 생각해?
아니야.
가자. 이번 주말에 시간 있으면 서울 가자. 우리 부모님 찾아뵙고 인사드리자고. 너만 괜찮다면은 나 결혼하고 싶어. 너 의사란 직업 얼마나 힘든지 알지? 우리 어머니는 의사인 우리 아버지 묵묵히 내조하셨어. 난 그런 어머니를 존경하고 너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 네가 지금까지 한 일은 결혼 전에 할 수 있는 사회생활로 충분하다고 생각해.
현기 씨 일이 중요하면 내 일도 중요해. 아, 날더러 현기 씨 때문에 내 삶을 포기하란 거야?
그게 왜 포기니? 한 여자가 한 남자를 내조한다는 거는 충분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거야.
느끼는 대로 말할 수 없게 만드는 건 사랑이 아니야.
뒤늦게 치수를 사랑하고 있음을 깨닫는다.
자, 마지막 부분하고 끝냅시다. 준비됐죠? 예.
다음 소식입니다. 춘천의 유일한 창작극단인 미향이 창작극 사랑의 기쁨을 공연하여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사랑의 환상을 이루기 위해 수십 년을 허송한 두 남녀 간의 이야기인데요. 저는 이 연극을 보면서 어느 한 남자의 말이 생각납니다. 느끼는 대로 말할 수 없게 만드는 건 사랑이 아니랍니다. 사랑은 자기 감정을 속이지 않는 거죠.
위풍당당 계순의 꿈과 사랑, 두 마리 토끼 잡기 드라마 간이역. 지금까지 해피타임 색다른 극장이었습니다.
네, 전.